이렇게 살짝, 완전히 익지 않고 살짝만 익으면 됩니다. 자, 이 국물은 버리지 않고 이따 계란찜 할 때 쓸 거예요. 자, 불을 꺼주고.
자, 여기다 식초를 약간 넣어주면, 조금 반 스푼 정도 넣어주면 감칠맛이 납니다. 자, 됐습니다. 불을 끄시고 참기름을 조금 참기름으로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끝. 자, 어디 물기가 하나도 없는 아주 뽀송하게 잘 됐습니다. 아니, 이게 예쁜데 여기 이 화면이 안 좋아. 화면이 시커멓게 나와. 고춧가루가 막 빨갛고 이쁜 건 아니지만. 엄마, 이리 와. 밥 같이 먹자. 응? 빨리 와봐. 또 기도해. 말랑해. 아유.
아유, 맛있겠다.
먹어봐, 엄마.
응,
이거 불향이 나, 불향.
맛있겠네, 아주. 응?
불향이 나. 근데 고춧가루는 원래 매운데
그 매운 고춧가루 넣었어?
조금 짭짤해.
상추 싸 먹어야지 뭐.
간장을 한 숟갈을 부었는데 좀 덜 부었어야 되는데 너무 짜. 엄마 상추를 싸서 계란찜이랑.
잘 먹겠습니다. 요런
내가 잡은 거야. 맛있다. 맛있지 엄마? 불향이 나지 불향.
맛있네. 어떻게 했을까?
불향이 나지. 이거
불향기나.
고춧가루에다가 기름을 끓여서 부으면은 그 기름이 타면서 불향이 나 엄마.
맛있네.
맛있지?
맛있어.
계란찜도 한번 먹어봐 엄마. 계란찜 색깔이 별로 안 이뻐. 근데 봐봐, 탱글탱글하고 파 안 넣고 다시다 차스푼으로 조금 넣었어.
여기다 파 좀 넣지.
엄마 다시다 싫어하는데 다시다 안 넣으면 계란찜이 맛이 안 나.
맛있네. 맛있어.
이거 쭈꾸미 삶은 국물을 넣고 한 거야.
아, 어쩐지 맛있어. 맛있고,
새우젓 넣은 것만큼 맛있지.
맛있고 부드럽네.
많이 저어주면은 그게 부드러워. 일본 일식집 가서 먹는 것처럼 부드러워.
맛있다.
이게 쭈꾸미가 엄마 국물이 없잖아.
아, 뜨거워.
맛있다.
맛있네. 계란찜도 맛있고,
계란찜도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요.
쭈꾸미도 맛있고. 나 살 더 찌겠다.
음.
딸이 맨날 이렇게 해줘서.
맛있다. 불향이 나, 불향이.
불고기 같아.
여기다가 삼겹살 넣고 해도 맛있고.
삼겹살 여기 냉장고에 있는데.
난 삼겹살 별로 안 좋아하니까.
맛있네. 어때 겉에만 이렇고 속에는 진짜 부드러워. 일본 일식집 계란찜 같아.
맛있네.
함초소금 넣은 거야, 엄마. 그때 우리 사온 거. 서해안에 가서. 함초소금 사왔잖아.
부드럽고 맛있어.
근데 함초소금은 엄마 안 짜. 그냥 한 숟갈 넣었는데 그냥 지금 딱 좋아.
내가 적게 뭐에다 함초소금 넣지?
함초소금은 그렇게 해서
맛있다. 곱다나 맛있다. 이제 연휴 지나고 저거 상추 더 사와야지.
상추?
난 상추 좋아해.
응. 이 화면이 시커멓게 나와.
음.
고춧가루가 예쁜 색깔은 아니지만 화면에는 엄마 시커멓게 나와. 이거 우리 집 조명이 안 좋아.
불에다 구운 것 같아.
음. 안 짜네. 짠 줄 알았더니.
음. 상추에다가 먹으니까 안 짜.
맛있어.
맛있다 이것도.
부드럽지.
부드러워져.
계란 두 개에다가 계란 하나에 200ml, 그러니까 두 개니까 400ml.
음. 물을? 물을?
물을 엄마. 근데 이게 쭈꾸미 물이 있으니까 물을 200ml만 넣었어. 그러니까 한 400ml. 이렇게 밥 공기에 거의 가득 찰랑찰랑하면 딱 맞아.
두 개 넣고?
어? 응, 응.
계란 두 개 넣고?
응. 전자레인지에다 위에다가 그거 비닐종이 하나 그냥 위에다 대충 덮어놔도.
그 빨간 고추 좀 썰어 넣지 그래서 남았는데.
아마 저거 넣었잖아. 당근.
응?
당근 색깔 있으라고.
맛있다.
아삭아삭해.
응.
양배추. 상추를 좀 더 씻어야 되겠네.
음.
아니야, 엄마. 나 한 랍밖에 없으니까.
그냥 먹어. 매콤하네 아주. 곱단이 안 주니까 가서 안 줬네. 양배추도 맛있네 이렇게 하니까.
음. 아, 좀 매워.
매워.
매워. 계란찜 먹으면 매운 게 좀 덜해.
양배추도 맛있네.
음. 배불러.
맛있다. 밖에서 먹어도 엄마 나 이것처럼 맛있는 거는 없었어.
응?
밖에서 사 먹는 게 이거보다 맛없어.
맛없어. 밖에서 사 먹는 건 맛없어.
근데 바깥에는 불맛 나고.
그러니까 아주
음.
불에다 구운 것 같아서 맛있네. 양념해갖고 불에다 구운 것 같아.
근데 간단한 거야. 그 고춧가루만 기름에 부어갖고 고춧가루를 약간 태우듯이 끓여갖고 하면 약간 고춧가루 풋내도 안 나잖아, 엄마.
그래서 불내가 나나 봐.
음. 그래서 불향 나는 거야.
아빠 뭐라 그럴까.
아, 매워라. 매워야 맛있어, 근데.
매콤해야 돼.
그 남은 거 있어, 하나. 그 영수 해주면 돼. 영수가 좋아하니까.
또 있어?
하나 남았잖아, 엄마. 엄마가 안 해 먹어서 그래.
내가 안 해먹어서 그래. 혼자 뭐 해먹을 귀찮아서 꼼짝거리기 싫고. 아, 배불르다. 시커 먹네 아주.
음. 배불러. 그냥 그만 먹어, 엄마. 배부르니까. 이따 먹어도 되고. 응?
이따 먹는.
내가 치울게.
잘 먹으세요.
네.